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군포에서 이제 중장비 자동차 정비를 하고 있는 김태종입니다. 스물여섯 살이고요. 아버님 치아가 안 좋으셔갖고 이렇게 아버님 치료 받다가 아버님 성격이 그러실 분이 아닌데 병원 칭찬을 그렇게 잘하시더라고요. 괜찮다고. 원래 다니시던 병원이 있었는데 거기 뭐 진료가 뭐 되게 불친절하고 막 좀 잘해달라고 좀 그러면은 짜증 부리듯이 그런 경우도 있었고 마음에 안 든다고. 아버님도 아는 분 통해서 병원 오게 되셨는데 저도 이제 치과 치료를 십 년 만에 처음 받아갖고 되게 부담스러웠어요. 그 치과 치료 하면은 일단 고통이 반 같이 겸하니까. 근데 와서 받다 보니까 아픈 것도 못 느끼겠고 십 년 만에 와서 그런지 되게 색다르더라고요. 카페 같기도 하고 다 친절하시고. 원래 그 치료받다가 뭐 딴 데는 그런지 몰라도 뭘 나옵니다. <laughs> 뭐 해요, 뭐 해요 이렇게 좀 계속 긴장이 안 되고 그냥 치료받다가 존 적도 있어요. 계속 졸아갖고 되게 편안하게 진료받았어요. 뭐 치료를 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받으니까 뭐 힘든 건 없었고 뭐 음식물 섭취하는데도 이상도 없었고 되게 깔끔하게 진료 잘 받았던 것 같아요. 치과 치료 이후에 죄송스러운 말이지만 살이 더 찌고 있어요. <laughs> 더 잘 먹고 있어요. 너무 잘 먹고 있어요. 탈이에요. 제가 일이 또 급하게 생기는 경우도 있어갖고 예약 잡아놓고 밀고 밀고 그렇게 두세 번 했는데 실장님이 계속 뭐 괜찮아요. 시간 맞춰드릴게요. 스케줄 조정이 주말이나 평일 야간 진료도 시간 늦게까지 해갖고 뭐 환자들 입장으로서는 고마울 따름이죠. 시간이 제 스케줄에 계속 맞춰주니까. 이게 간호사님들 다 친절하시고 원장님이 먼저 이렇게 말도 걸어주시고 하니까 되게 친근감 있게 옆집 형, 형처럼 형님처럼 이렇게 말도 걸어주시고 괜찮았어요. 뭐 요즘 일은 어때요? 그냥 뭐 대체적으로 다 가족 같은 뭐 친구들 같은 그런 분위기였어요. 저도 너무 이렇게 공포였죠. 처음에 다시 십 년 만에 온라인. 근데 받다 보니까 정말 편했어요. 그러니까 뭐 긴장 전혀 안 되고 다른 데서는 뭐 그런 걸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편안하게 해주는, 부담 없이.
그냥 치료 받다가 쉬었다 나가면 되는 그런 정도 느낌, 그 정도였어요. 편하게. 직장인들 다니긴 참 좋은 것 같아요. 시간을 못 내니까 직장인들 같은 경우. 형님도 지금 일이 바빠서 주말에 지금도 토요일인데 일하고 있는데 형님이 또 영업하다 보니까 시간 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병원 갈 시간이 없다고 그러는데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와서 쉬었다가 삼십 분씩 쉬었다 간다는 느낌으로 편안하게 치과 진료 받으면 될 것 같아요.